제가 이제 수술한 지 딱 한 달째가 돼가지고 허벅지 둘레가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재보려고 이렇게 줄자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병원에서 재는 거랑 똑같이 자세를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재볼게요. 근데 재는 사람에 따라서 오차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틀린다는 거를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해볼게요. 일단 제일 다리를 이렇게 쫙 펴고 여기 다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구부리거든요. 그리고 누워줄게요. 그러면은 53이 나와요. 제가 처음에 여기 수술하기 전에가 60cm였거든요. 근데 지금 53이니까 한 7cm가 줄어들었네요. 근데 저는 이쪽이랑 오른쪽이랑 차이가 있어가지고 반대쪽도 한번 같이 재볼게요. 여기는 한 55.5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는 61cm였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한 6.5cm 정도 줄어들었어요. 수술하기 전에는 1cm 정도씩 차이가 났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이쪽이 더 많이 부어가지고 한 2cm 정도가 차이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0.5cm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양쪽이. 이제 멍도 다 빠져서 안 가리고 다녀도 돼요. 멍이 완전히 깔끔하게 이렇게 다 없어졌어요. 뒤쪽까지. 이제 압박복도 안 입어서 활동이 훨씬 편해졌어요. 그리고 오픈 채팅으로 지방을 몇 cc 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저는 순수 지방량만 2500cc를 뺐어요. 지방흡입에 관한 영상들을 보면은 내 살 같지 않은 느낌의 살이 딱딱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점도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제일 딱딱해졌을 때가 수술하고 2주째 멍이 제일 심하게 들었을 때였는데 이때는 용액 때문에 딱딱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붓기가 빠지면서 그 딱딱함도 같이 없어지긴 했었어요. 지금 살의 느낌은 수술하기 전에 저의 그냥 말랑말랑하던 살 그 느낌이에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는 그 딱딱해진 거를 뭉침이라고 표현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겉뭉침은 못 느끼더라도 속에는 되게 많이 뭉쳐있을 거라고 그러시긴 했어요. 그래서 겉뭉침에 좋은 엔더플러스라는 시술이랑 속뭉침에 좋은 카복실을 후관리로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의 하루 3끼니 식단을 공개할게요. 아침에는 최대한 간단히 먹고 있어요. 원래 안 먹고 다니는데 간단하게라도 먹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먹을 수 있는 시리얼을 주로 먹고 출근해요. 그리고 점심은 구내식당을 이용하고 있어요. 일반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탄수화물만 좀 덜 먹으려고 밥을 한 반 공기도 안 되게 현미밥으로 해서 먹고 있고, 또 국은 염분이 있어서 부종이 올라올까봐 건더기 위주로 먹고 있어요. 고기 같은 단백질로 거의 배를 많이 채워요. 그래서 전날 고기로 배를 채워서 가져온 밥을 다 못 먹었어요. 저녁은 탄수화물 제한식으로 먹으라고 하셔서 해조류인 바다포도와 삶은 계란 한 개로 식이섬유와 단백질로 저녁을 해결했어요.
바다포도는 유튜브 ASMR 영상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맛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 생긴 게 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식감도 궁금해서 좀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파우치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배송이 돼요. 근데 대체적인 평은 맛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비리다는 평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또 초장에 찍어 먹으면은 괜찮다 그래서 제가 초장을 오늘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바다포도 짠기를 다 빼고 건져냈어요. 약간 작은 청포도 느낌? 짠기를 조금 빼긴 했는데 그래도 좀 짜기는 하네요. 그리고 일단 식감은 되게 좋아요. 근데 조금 비린 맛은 있어요. 바다포도가 다이어트 식품이래요. 열량이 굉장히 낮은 거에 비해서 영양가가 상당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고 뭐 빈혈 예방, 면역력 강화 이런 거에 되게 좋다고 하네요.